우리 로마서 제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아멘. 우리 먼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하늘 가는 밝은 이 길 오늘도 거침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에 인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말씀 받아 말씀 따라 삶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그저 그렇게 지나가는 의미 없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책에 무언가 기록되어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사람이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뿐만이 아니라 심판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지혜 있는 성도는 죽음을 준비하는 성도가 아니라 심판을 준비하는 성도일 것입니다.
죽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이요, 우리가 어, 좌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심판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설 것인가, 오늘도 그 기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무엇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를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부끄러운 것들을 가리시고 성령께서 오늘도 보혜사, 변호사 되어 주시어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연약한 부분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채워주기 위하여 오늘도 열심히 쉬지 아니하시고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억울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감옥에 가면은 어, 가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 들은 바에 의하면은 가서 그 신입 죄수가 들어오면은 먼저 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어, 뭔지 다 모르시죠? 아시면은 수상한 건데, 네, 가서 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그 안에서 재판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정적인 재판을 받기 전에 이미 그 안에서 어, 일 차 모의 재판이 벌어지는데요. 변호와 뭐 검사의 뭐 이런저런 모양을 다 갖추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대체로 그 방장이 어 결론을 내리는데, 심판을 하는데 놀랍게도 그렇게 틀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그 정도면은 뭐 이 년 집행유예 이 년이야 뭐 이런 식으로 그 안에서 땅땅땅 하는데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해요. 그 안에서 거의 적중되는 이 심판, 정말 재판대 앞에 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 정도면 이 정도야 라고 하는 결론의 부분을 다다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전체를 보지 못했지만 로마서 이 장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나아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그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형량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은 우리의 무거운 짐이 벗어질 것이냐에 대해서 미리 예비 어, 재판을 벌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좀 잘 생각하였다가 어, 스스로 어, 뭐 이 재판관도 돼, 아, 변호사도 돼보고 검사도 돼보고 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어, 재판해 보는 것도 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 심판은 어떤 심판일까? 오늘 이 장 본문 전체를 보면은 하나님의 심판의 모양을 네 가지 정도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이 절에 보면, 이 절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너희가 아노라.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진리대로 된다는 거예요. 진리대로 된다. 진리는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할 때에 흔들리지 않고 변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고 반드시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넘어갈 수도 없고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진리 앞에 우리는 심판을 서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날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형태가 아니라 진리라고 하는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내 습성과 내 판단이 아니라 진리로 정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심판을 정하게 됩니다. 워낙 인본주의가 이제는 문화가 되어서 나 중심의 삶을 살고 판단하고 있지만은 무엇을 하든지 그저 내가 중심이 되어지고 있는 이 시대의 성도로서는 진리를 붙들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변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 모든 것은 다 변해요. 그런데 내가 기준이에요. 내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지혜로운 것입니다. 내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는 삶이 이 심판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잊어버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편한 대로, 나의 경험과 내 사상이 나를 주장한다면 잠시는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심판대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를 의지해 주지 못하고 나를 변호해 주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하시고 있는 이 하나님의 심판은 어미하게도 진리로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렵지만 너무나 간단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내, 나의 이 변덕스러운 것을 만족시킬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이 세상의 변화를 따라가려고 몸부림칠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는 한 가지만 구하면 돼요. 뭡니까? 진리를 구하면 됩니다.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날마다 묻는 순간, 습관, 순간마다 묻는 습관, 이러한 습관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불현듯 찾아오는 어려움들, 우리, 우리에게 슬금슬금 기어오는 그러한 유혹들 앞에서 우리는 기준을 어떻게 세워야 됩니까? 진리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진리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어, 저희 교회가 이제 이번 주일에 공동의회를 합니다. 뭐 이 작은 교회에서 몇 되지 아니하는 일꾼을 뽑아도 뭐 이 혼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문제, 문제처럼 뭐 이 사람 저 사람 뭐 말, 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동회를 아예 시작하기 전부터 저희는 당회에서부터 정한 것이 무엇이냐? 기도하자는 거였어요. 기도하자. 왜? 사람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교회를 세우려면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야지 사람의 뜻이 나타나면 안 되는데, 기도 외에는 우리가 진리를 바라볼 수 없다. 기도합시다. 이것을 당회에서 정하고 교회 앞에도 이렇게 공포하고 기도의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그저 지나가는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대 앞에 설 수 있는, 어, 서서 변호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라면은 우리는 진리 앞에 물어봐야 됩니다. 내게 주신 이 시간과 공간과 건강과 재산과 능력과 경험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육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그랬습니다. 기독교는 철학적 종교가 아닙니다. 지식적 지혜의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에서 이 성경 말씀이 늘 요구하고 있는 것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머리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가둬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을 사용하고 우리의 발을 사용하고 우리의 몸뚱아리를 사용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을 행하는 자에게요. 행하는 자에게. 사랑하고 용서하고 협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아름다운 문구는 우리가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위하여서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한 곳이라도 내가 쓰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게 일꾼의 정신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그의 백성들을 그걸 가지고 심판하신다 말씀하고 있으세요. 행함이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행한다는 것은 흔적이고 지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반드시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삶에 오늘이 어떻게 기록이 되어질까요? 사업 잘해서 어떤 대박이 났다, 사람 잘 만나서 어떤 재밌는 시간을 보냈다, 다 아름다운 추억이겠지만은 심판 앞에서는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재판관의 그 얼굴에 미소를 띠게 하려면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 말씀 가보면은 <clears throat> 십일 절 말씀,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이시죠? 외모로 사람을 취한, 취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얼굴 형태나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편견 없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 교회 안에서 지금 분분하고 있는 어, 이 분열의 기조가 어, 뭡니까? 유대인의 뭐 율법 정신과 어, 이 헬라인의 은혜 정신, 은혜 정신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그러한 가운데서 율, 어, 유대인, 야 그거 필요 없어. 헬라인, 야 그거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손이 발더러 야 너 냄새난다, 추한다, 너 나, 난 널 모른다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가 다 동일한 한 지체요 한 몸입니다. 무엇을 위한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하는 그러한 몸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은 신앙의 어떤 구, 어, 이 차별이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 똑같아요. 뭐 목사만 하나님 앞에서입니까? 목사보다 앞장서는 성도도 있을, 성도들도 있을 터인데 우리는 다 동일한 신앙의 어, 이 지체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건 목사님이 할 일이고, 그건 장로님이 할 일이고, 그건 권사님이 할 일이고, 이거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과 책임에 대하여서 도망갈 문을 열려는 궁리일 뿐이지 스스로도 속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십니다. 특별히 심판대 앞에서는 우리는 모두 다가 동일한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십육 절 말씀 오늘 본문에서 보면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은 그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어, 여기서 말할 때 나, 어, 나의 복음이라고 했는데 사도 바울의 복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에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뭡니까? 하나죠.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앞에 이 심판의 저울이 있다면은 그 중심, 이 심판을 좌우로 대칭으로 평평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아니고 우리 신앙생활 하면 헛거예요. 허송세월입니다. 아까워요. 어리석은 겁니다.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시요 나의 생명이시요 마지막까지 나의 손을 붙잡으시며 나의 부끄러움을 가리워 주실 나의 주님이시다. 이 믿음 하나로 예수님 바라보고 사는 것, 이게 성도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이게 교회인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고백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율법과 양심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랑합니다. 헬라인들에게는 너희는 율법을 받아본 적도 없지 아니하느냐라고 말하지만, 헬라인들은 또 우리에게는 그런 뭐 율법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시니 양심이 있다는 것이죠. 양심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둘 다 있죠. 피할 길이 없습니다. 율법도 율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을 것이요, 율법이 없다면은 없는 그 율법을 채울 하나님의 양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으로 하나님께서 물어보실 것입니다. 피할 길이 없습니다. 율법이 됐, 율법 아래 있든 양심 아래 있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자리에서 무죄 판정을 받으며 자유함을 얻고 영원히 하나님의 앞에 찬송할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을 얻으시기까지 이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늘도 이 길을 굳건하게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백성들, 세상에 칠십오억의 사람들이 제각기 자기 좋은 길로 달려갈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천국을 향하여서 오늘도 걸어갈 수 있는 이 새벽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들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말씀으로, 양심으로 허락하여 주시는 모든 사명에 대하여 그 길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완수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어 드릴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들은 바 없다, 아는 바 없다 말하지 아니하, 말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 아침부터 말씀을 주셨사오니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하는 저들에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가며 넓어지며 튼튼하여지는 귀한 역사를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오늘 이 계속 말씀을 나누겠지만은 율법이 있는 유대인이나 헬, 아, 양심이 있는 어, 헬라인이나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오늘 말씀에서 우리 나눈 것처럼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이고 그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라 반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행동하는 신앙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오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 믿음 가운데, 우리의 신앙 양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때에 그것을 반드시 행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삶의 아름다운 흔적이 남을 수 있도록 주님 믿음의 생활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맡기신 복음 생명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맡기신 시공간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어, 기도하면서 어, 마음 중심에 그날 아버지 앞에 설 것을 사모하면서 어, 이 시간에 나가기를 바랍니다. 맡기신 제목, 기도의 제목 또한 어, 품고 기도해 주시고 이레교회 어, 주일에 있을 공동의회를 위하여서도 꼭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내려가겠습니다.